한국 맨 처음 왔을 때 한국말 할 수 있는 외국 사람들 별로 없었어요. 진짜 찾기 어려웠어요. 근데 요즘은 oh my 가스레인지 한국말 할 수 있는 외국 사람들 되게 많아요. 한국말 할 줄 알아요?
네.
그래요? 어떻게 배웠어요?
아, 이탈리아에서 옛날에 배웠었어요.
그렇구나. 한국말 하는 외국인 또 있고, 또 다른 외국 사람 있어요. 한국말 할 줄 알아요?
저기
조금 말고, 조금 알고 있대. 그렇구나. 한국말 할 줄 알아요?
한국말 저는 테이프로 배웠어요. 네.
카세트 테이프 듣고 옛날 스타일. 카세트 테이프 듣고 한국말 배웠대요. 또 다른
네. 내가 워크맨 가지고 있었어요. 나는 워크맨 pause 버튼 사용했어요. 잘 들었어요. 나중에 pause 버튼
눌렀어. 맞아요.
눌렀어요. 그 다음에 따라 했어요.
그렇구나. 워크맨은 옛날 사람들 카세트 테이프 듣고 쓰는 거야. 오케이. 또 다른 한국말 할 수 있는 외국 사람 있나요?
나?
한국 사람이야. 그거 건이지. 오케이. 외국 사람이야? 한국말 할 줄 알아?
네.
어떻게 배웠어요?
엄마 있잖아요.
엄마가 한국 분이시구만. 여기 페루 사람들 예뻐. 너무 예뻐. 페루 사람 한국말 할 줄 알아요? 조금. 그것만 아는 것 같아. 여기 한국말 할 수 있는 사람 있어요?
네, 한국말 잘 못해요.
오, 오케이. 한국말 잘 못해요. 그래요. 오, 한국말 잘. 오케이.
한국말 잘
미남. 저기 미남 한국말 할 줄 알아요? 말라 말라 마. 자기 잘생겼다고 하면 안 되나 봐. 못나니 한국말 할 줄 알아?
당연하지.
당연하지. 그래. 저기 아주 잘생긴 사람.
한국말 할 줄 알아요?
네, 알아요.
아, 그렇구나. 그럼 우리 똑똑한 사람들 다 한국말 할 줄 알겠죠? 똑똑한 사람 아닌가 봐. 앞으로도 계속 재밌는 비디오 만들게요. 구독하죠? 구독했죠?